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 개동으로 이십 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주상복합 아파트는 뭐 아파트 등기, 오피스텔 등기, 뭐 일 층의 상가, 어, 이렇게 준비돼 있는 거를 주상복합 아파트라고 합니다. 이 나홀로 아파트는 전 세대가 아파트 등기여야지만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주상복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큰 대로변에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는 주차장을 안내를 해드리기 위해서, 어, 뒤쪽에 나왔습니다. 어, 뒤쪽으로 이제 주차장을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자, 여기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 어, 초등학교입니다. 자녀 키우기가 정말 좋아요. 보시면은 뒷문으로 나오시게 되면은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자녀 키우기는, 예, 초등학교를 왔다 갔다 편하게, 정말 어린 자녀분도, 어, 정말, 어, 왔다 갔다 바로 앞이에요. 초등학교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는 편하게 걸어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주차장 같은 경우는 지상 이 층부터 지하 삼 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지하 삼 층 내려가실 때는 편하게 내려갑니다. 하지만 지상 이 층을 올라가실 때는 램프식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셔야 돼요. 어, 기계 주차는 넣어놓으면 끝. 하지만, 어, 차량용 엘리베이터는 사람하고 같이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우에 주차할 공간이 있습니다. 이 층에. 그리고 일 층은 주차 공간은 없습니다. 일 층은 입주민들 쉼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지하 삼 층까지 편하게 내려가서 주차하실 수 있게끔 램프식으로, 어, 한 방향도 아니고요, 양방향으로 편하게 내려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타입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벌써 분양 속도가 구십 퍼센트 완료가 됐습니다. 남아있는 십 퍼센트 이제 빨리 오셔야 됩니다. 생각보다 잔여 세대 몇 개 없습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올라가서 뭐 타입이 여러 개 있으니까 하루하루 예, 타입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쓰리룸, 포룸 두 가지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방 네 개짜리입니다. 어, 방 네 개짜리 현장은 거의 분양이 완료가 됐었는데, 어, 이번에, 어, 층수 좋아요. 이십 층 건물 중에 십육 층입니다. 십육 층 사 호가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원래는 분양 완료가 써있죠. <laughs> 네, 이번에 십육 층 사 호가, 어, 계약이 됐었다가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어, 층수 정말 좋은 로얄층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기, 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쉽게 찾을 수 없는 방 네 개 아파트입니다.
자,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네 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입구 쪽으로 우산꽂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은 키 큰 장 네 칸입니다. 그래서 현관은 조금 여유롭게, 신발장이 보편적으로 세 칸이 많은데 신발장 네 칸으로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래서 편안하게 현관 좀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띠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입니다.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복도식 구조입니다. 복도식 구조로 해서 복도에 방이 두 개가 있고 안쪽에 방이 또 두 개, 방은 총 네 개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네요. 어, 구조 정말 좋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자, 거실! 일단 거실은 사 미터 넘는 거실이에요. 거실 여유롭게 쓰시고요. 앞쪽 향은 서향입니다. 오후에 햇살이 들어오는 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예, 육 차선 도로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편하게 요 느낌 그대로 가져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하게 여기는 이십 층 건물 중에 십육 층입니다. 뻥뻥 뚫려 있는 뷰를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거실에는 뭔가 하나 시공이 돼 있어요. 자, 요거는 전열 교환기라고 합니다. 에어컨은 아니고요. 전열 교환기라고 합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절대 아닙니다. 어라, 그러면은 에어컨이 없네? 맞습니다. 자, 여기 현장은 독특하게 에어컨이 시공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벤트로 저희 구매하는 모든 고객님들은 저희가 에어컨을 시공을 해드리거나 에어컨 시공비를 제공을 해드리니까 편하게끔. 그래서 거실 에어컨, 방이 네 개잖아요. 방 네 개 에어컨 다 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총 다섯 대 에어컨 시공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에어컨은 저희 회사에서 저희한테 구매하는 모-, 모든 고객님들 이벤트성으로 지원이 들어갑니다. 현장 와서 왜 에어컨 시공 안 해주냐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어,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현장하고 협약을 해서 에어컨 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현장 와서 에어컨 왜 시공 안 해주냐 그러면 에어컨 시공 안 해드립니다. 저희가 별도로 이벤트성으로 에어컨 없는 현장들은 저희 회사에서, 어, 별도로 지원이 나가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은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뭐 아트월 소파홀은 편하게 위치 잡으시면 좋습니다. 콘센트가 양옆으로 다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그리고 안쪽 깊이도, 어, 동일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소파짜리는 뭐 사, 오인 소파 정도 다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편안하게 소파짜리, 아트월짜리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월패드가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사 미터 넘는 거실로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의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은 조금 회색 톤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의자도 편한 일반 의자 쓰실 수 있게끔 한 칸 낮춰서 아일랜드 식탁이 시공이 돼 있어서 앉아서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구 쿡탑은 가스렌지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거기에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창하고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환기창 무시 못하죠. 어, 조금 아쉬운 거는 하부장으로 보편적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가 들어가는데 하부장은 다 그냥 수납 공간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판 위로 전자레인지 밥솥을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냉장고 자리도 여유롭게 양문형 두 칸 들어갈 수 있게끔 보이지만 양문형 두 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 이게 천팔백이 넘어야 되는데 천팔백이 살짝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양문형 두 개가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든 넣으면 넣는데 문이 잘 안 열리실 수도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하나, 스탠드형 김치냉장고 하나 이렇게 활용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어떻게든 양문형 두 개 갖고 오실 필요 없습니다. 문 안 열립니다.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장 좋은 거는 주방 옆쪽 다용도실도 여유롭게 준비가 된다예요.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보시면은 앞쪽에 수도배관 준비되어 있죠. 세탁기 건조기를 앞쪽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안쪽은 뭐 재활용품 같은 거 편하게 쌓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용도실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안쪽에 문화, 문이 하나 있는데 보일러실이죠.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보일러, 만약에 에어컨 시공이 들어간다면은 네, 여기 실외기가 이쪽으로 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안쪽에 보일러실까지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방 두 개, 어, 복도 쪽에 방 두 개, 방은 총 네 개입니다. 먼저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거실 뒤쪽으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안방에도 에어컨 없습니다. 아, 전열 교환기예요. 에어컨 없습니다. 에어컨은 저희가 시공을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안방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인 안방 열한 자 삼천삼백 정도 되는 정사각형 구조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드레스룸, 파우더룸 준비가 되어 있진 않아요. 뭐 드레스룸 방이 네 개니까 방 네 개 중에 한 개는 뭐 드레스룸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편안하게 방 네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그냥 통으로, 어, 삼천삼백, 열한 자입니다. 열한 자짜리로 안방은 그냥 통입니다. 통으로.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부부욕실. 부부욕실도 정말 작습니다. 예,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만 준비는 되어 있어요. 근데 사실상 안쪽에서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볼 수 있게끔 준비는 돼 있어도 어느 정도 사이즈는 나와야 되는데 생각보다 부부 욕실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예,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 추천드릴게요. 근데도 분양 다 됐습니다. 예, 분양 다 됐어요. 요런 사이, 사이즈인데도 예, 분양은 다 완료가 됐으니까 어, 생각보다 조금 빨리 <laughs> 오셔야 됩니다. 왜냐? 방 네 개가 많이 없습니다. 방 네 개가. 자, 두 번째 방은 맞은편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여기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대신에 폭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예, 자녀분들 생활하는 데는 그렇게 나쁘진 않게끔 사이즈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아니면은 안방에 드레스룸이 없으니까 어, 요 방 하나는 드레스룸 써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 중에 하나죠. 자, 두 번째 방도 에어컨 없습니다. 에어컨 저희가 시공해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그래도 무난하게 삼 종 가구는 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 그리고 요런 공간도 좋아요. 방과 방 사이에 요런 공간이 살짝 있거든요. 뭐 여기다가 뭐 선반 같은 거 하나, 어, 이쁘게 옷장 같은 거 하나 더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 아, 입구 쪽이죠. 입구 쪽으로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방이거든요. 자, 세 번째 방도 보시면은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입니다. 자녀분들 편하게 삼 종 가구 쓰실 수 있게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에어컨 당연히 없습니다. 에어컨 다 저희가 방 네 개 다 에어컨 시공비 혹은 에어컨을 시공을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무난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자녀분들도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삼 종 가구 다 들어가는 사이즈로 준비되니까 세 번째 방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방이 가장 넓습니다. 입구 바로 옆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에어컨 네 번째 방도 없습니다. 자, 보시면은 네, 무난하게 베란다가 있거든요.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도 정말 넓, 넓습니다. 이 네 번째 방이 베란다 있는 방인데도 가장 넓게 준비가 들어가고요. 베란다 한번 보시면은 어, 베란다에도 세탁실을 쓰실 수 있게끔 수도 배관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항상 대피소가 필요하거든요. 이거 화재 시 걷어차면은 부셔집니다. 예, 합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옆집을 넘어갈 수 있는 대피소가 항상 필요하죠. 근데 여기 세탁실을 쓰면은 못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세탁실은 그냥 편하게 주방 옆쪽 다용도실을 활용해 주시고요. 요 베란다는 그냥 창고처럼 쓰시면 됩니다. 예, 창고처럼 베란다 활용해 주시고요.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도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는 가장 큰 방입니다. 방 세 개 중에 어, 가장 큰 방으로 자녀분 아마 첫째가, 예, 첫째가 요 방을 <laughs> 사용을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가장 크게 준비가 되어 있는 네 번째 방, 그리고 안쪽 베란다 창고도 같이 활용해 주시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예, 바로 메인 욕실입니다. 근데 여기는 욕실이 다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자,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일반 샤워기입니다. 일반 샤워기로 준비가 돼 있고요. 나중에 여유가 조금 되시면은 코너 선반 하나 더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에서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뭐 넓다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예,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어, 생각보다 층수 좋아요. 이십 층 건물 중에 십육 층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원래는 계약됐던 집이지만 해약돼서 돌아와서 집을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실 수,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오셔서 좋은 집, 예, 이게 방 네 개 아파트 그 구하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가격도 너무 비싸요. 가격 저렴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꼭 좋은 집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